십육 개월 된 입양아 정인양을 학대해 숨지게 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양부모 측이 옥중 편지를 공개한 유튜버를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이 유튜버는 형법상 건조물 침해 및 비밀 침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경찰 등에 따르면 정인양 양모 장모 씨가 남편과 시부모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을 한 유튜버가 지난 구일 자신의 유튜브 방송을 통해 공개했습니다. 앞서 지난 칠일 이 유튜버는 정인이 양조부가 있는 안동의 한 교회 우편함에서 해당 편지를 꺼내 촬영한 뒤 다시 제자리에 넣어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편지에는 양모 장모 씨가 남편에게 친딸 영어교육과 이민, 주식 처리 등에 대해 언급하거나 애정을 표현하는 등 일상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한편 살인과 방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양모 장 씨와 양부 안 씨에 대한 일 심 선고는 오는 십사일 열릴 예정이며 앞서 검찰은 결심 공판에서 장 씨에게는 사형을, 안 씨에게는 징역 칠 년 육 개월을 구형했습니다.